밥 지을 때 이거 꼭 넣어보세요. 반찬이 아니라 밥 하나로 단골을 붙잡은 한식집 사장님이 있습니다. 서울 작은 골목에서 삼십칠 년간 가게를 지켜온 박춘호 사장님. 손님들이 밥만 먹고도 어쩜 이렇게 맛있냐며 다시 찾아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손님은 메인 반찬이 나오기도 전에 밑반찬만으로 밥 한 그릇 뚝딱 비웠다고 해요. 그만큼 밥맛이 좋았다는 거죠. 비밀은 바로 밥 지을 때 넣는 이것이었죠. 이걸 넣으면 쌀 속 묵은 냄새를 싹 잡아주고 밥알 겉을 감싸줘 고소함과 윤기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누구나 새쌀처럼 향긋하고 촉촉한 밥맛을 느끼게 되죠. 저도 이 얘기 듣고 집사람한테 이거 한번 넣어보라고 슬쩍 얘기해봤는데요. 웬걸? 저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그날 밥 두 공기씩은 그냥 순식간에 먹은 것 같아요. 무엇인지 빠르게 알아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공개됩니다.